스마트한 해외 직구 월요일은 장프로와 함께.
장프로와 함께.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.
재단기를 또 가져왔는데 저희가 이제 재단하는 부분을 실제로 보여드리진 않고 설명만 드려서 이제 그 작두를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실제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져왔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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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예, 예. 네. 뭐, 이 정도 해가지고.
우선은 중요한 게 이제 이쪽 부분에 여기 본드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.
그렇죠. 본드를 완전히 없애는 게 중요하죠.
이런 부분들을 좀 과감하게 자를 필요가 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리고 이 여백 부분이 많지 않아야 스캔을 했을 때도 또 여백이 작아서 글씨가 크게 나오거든요.
예. 네, 네, 네.
그래서 이쪽 이렇게 잘 맞춰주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.
그렇죠. 예. 맞아요, 맞아요.
그리고 더 중요한 거, 한꺼번에 욕심 부려가지고 막 20장 뭐 이렇게 놓으면은 절대 안 잘립니다.
네. 맞아요. 그래서 제가 줄였습니다.
예.
지금 15장.
비싼 재단기는 뭐 잘릴지 모르겠는데 요런 그 중저가형 재단기는 안 잘려요.
예, 예.
이게 중간에 찝히고 오히려 그 책이 상하게 돼요.
맞아요. 맞아요.
그래서
그래서 가능한 한 적게. 예.
네, 한번 내려주시죠.
맞아요. 15장이니까 이거 되겠죠. 예.
네.
아, 됐네요.
네.
예.
네, 이렇게 하고 잘 맞춰서 이게 이제 자르다 보면 잘 막힐 때가 있어요. 좀 걸리거나 그러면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또 잘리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예, 예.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이렇게 봐서 본드가 제대로 제거가 됐는지 다시 확인을 이렇게 해보시면 됩니다.
됐는지 보고. 네. 네.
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